집에 콕, 학과 콕, 질문 콕콕콕. 네, 자 여러분 안녕.
안녕.
네, 벌써 두 시가 되었습니다, 여러분. 아, 네. 오, 라피쌤 오늘 너무 예뻐요. 감사합니다. 거짓말하는 건 아니고 진짜로 댓글에 있었어요.
네.
그래요.
<laughs> 네, 오늘은 여러분들을 이제 자기소개서 꿀팁을 가지고 이제 집콕 멘토링이 여러분들을 찾아왔습니다. 와! 저희가 항상 학과 관련된 내용만 다루다가 오늘은 자기소개서 내용을 다루다 보니 이제 코너가 조금 변경이 되었습니다. 네, 첫 번째 코너는 바로바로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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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기소개서 편견 깨기 코너입니다. 네, 항상 저희는 시작에 어, 편견 깨는 시간을 갖죠. 보셨어요?
네.
보셨어요?
당연하죠.
약간 거짓말하는 멘토들이 늘어나고 있어요. 봤는데 아무도 안 들어왔을 리가 없잖아요.
그쵸.
<laughs> 거짓말을 너무 잘하시네요. 네, 첫 번째 시간 우리 편견 한번 와르르 무너뜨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편견, 제가 편견 우선 세 가지를 준비해 봤는데요. 첫 번째 편견, 자기소개서 글자 수에 관련된 편견입니다. 여러분들 자소서 쓰면은 이제 몇 자 이내로 작성하라고 이제 옆에 써 있잖아요. 그 부분에 대한 편견인데요. 자, 잘 들어보세요. 여러분들도 이런 생각 아니면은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자소서 글자 수는 최대한 많을수록 좋다. 만약에 오백 자 내외면 오백 자 꽉꽉 채워 쓰는 게 좋다. 그게 뭐 예의 발라 보이고 뭐, 어, 더 간절해 보인다. 이런 이야기들. 어, 글자 수 채우는 게 힘들어요 라고 하시는데, 네, 이 부분에 대해서 멘토들의 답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소서 글자 수는 최대한 많을수록 좋다. 오엑스 하나 둘 셋. 오, X. 많을수록 좋다. X. 오, 세모. 보통은 막 주변에서 이렇게 자문을 구하거나 하면은 자소서 글자 수를 꼭 채워서 제출하라고 많이들 이야기를 하는데, 오, 세모랑 X가 나올 줄은 저도 좀 깜짝 놀랐네요. 왜 세모 하셨어요?
어, 당연히 이제 글자 수 내에서 최대한 많은 내용을 녹여내면 정말 어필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고 더 좋지만 그걸 억지로 억지로 채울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
음,
오히려 그렇게 억지로 채우다 보면 그게 또 티가 나서 그게 오히려 마이너스 요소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어, 쓸 게 많으면 당연히 오백 자가 만약 그 오백 자 제한이라면 오백 자를 다 채우는 게 좋지만 억지로 채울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
음, 맞아요. 억지로 채우는 게 읽는 사람 입장에서는 다 보이거든요.
맞아요. 맞아요.
어, 열심히 이렇게 이렇게 늘렸구나.
맞아요. 맞아요.
같은 내용 반복하고. 근데 그 코미 멘토는 왜 X.
사실 저도 비슷한 내용이긴 한데요. 억지로 늘리는 것보다는 간결하게, 솔직하게 본인이 경험했던 거를 적으면 좋지 않을까 해서 저도 X를 선택했습니다.
음. 음. 근데 그렇다고 또 너무 짧은 거는 또 좋지 않죠.
음, 그쵸. 너무
그쵸.
음, 약간 저는, 저도 여러분들을 뽑았던 선생님으로서 자소서를 한 서른 개, 사십 개 막 이렇게 물론 적은 양이긴 하지만 봐, 보, 보, 보다 보면은 너무 짧은 친구들은 조금 약간 성의 없어 보인다는
아깝죠. 음,
음,
편견을 갖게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너무, 어, 짧은 친구들의 자소서는 읽다가 조금 넘기기도 했었던 것 같아요. 저도 한번 보면은, 어, 그렇다고 또 너무 긴 것도 안 좋은 것 같아요.
그쵸.
음.
간결하게. 음.
적당한, 적당한 게 가장 좋은 것
적당한 게
음,
같아요.
가장 어렵지만, 음,
맞아요. 적당한 게 제일 어렵죠.
한 구십 퍼센트 정도?
네. 자소서 어려워요.
어렵지만 제일 좋아요.
볼 때마다. 그쵸? 정말 어렵죠. 다 채우려고 하면 다 못 채워서 힘들고, 다 채우지 않으려고 하면 글자 수가 넘어가서 힘들어요.
음, 음,
라고 하네요. 어, 진짜 공감되네요.
저희도 그래요.
음. 그래서 글을 많이 쓰는 것보다 요약하는 게 더 어렵다고들 하잖아요.
맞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어, 정말 그게 저는 아직도 어렵습니다. <laughs> 네.
저희도 마찬가지예요.
맞아요. 그래서 두 번째 편견도 우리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소서 관련된 편견 두 번째는요. 생, 생활기록부에 없는 활동은 자소서에 작성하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. 꼭 생활기록부에 작성되어 있는 수상기록이나 아니면 이야기들, 활동 관련된 내용만 자소서에 작성해라 라고 이야기를 많이 들어봤을 텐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멘토들 답변 부탁드릴게요. 어, 생활기록부에 없는 활동은 자소서에 작성하면 안 된다. 오엑스 하나 둘 셋. 오, 두 분이 또 답이 달라요?
네.
어, 그럼 뭐부터 들어볼까요? 다, 작성하면 안 된다. 안 된다부터 들어볼게요.
네. 이건 이제 뭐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기도 하지만 예를 들면은 생활기록, 자기소개서라는 게 생활기록부를 기반으로 글을 작성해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자기, 뭐 자소, 자기소개서를 적을 때 <laughs> 어, 이거 어렵네요.
음.
자기소개서를 적을 때 그 생활기록부에 없는 내용을 적었을 경우 만약에 면접관들이 아, 이거 거짓말하는 거 아닐까?
음.
라고 해서 면접 때 집요하게 물어볼 수도 있고 아니면은 면접으로 넘어가기 전에 탈락시킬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.
음. 음. 음.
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면은 그 자기소개서가 하얀 도화지라면은 생활기록부는 하나의 물감인 셈이죠. 하나의 채색할 수 있는. 그렇기 때문에 생활기록부 내에 모든 거를 담아놓고 거기서 이제 자기소개서를 똑똑 뽑아서 적어놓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서 저는 X를 들었, O입니까 제가?
음. 오를 들었어요.
O를 들었어요.
음.
<laughs> O를 들었습니다.
네. 어, 그럼 우리 진소 멘토는?
어, 저는 당연히 자기소개서가 앞서 말한 코비 멘토처럼 당연히 생기부에 기반해서 적어야 된다고 저도 생각을 해요.
음.
그리고 당연히 교외 활동이나 뭐 외부 활동들은 적으면 안 되고요, 자소서에. 그런 기준들은 있지만, 어, 생기부의 모든 활동들을 다 적을 수 없잖아요. 친구들이 한 것들을. 그래서 그런 것들 중에서 안 써 있는 것들 중에 이제 자기가 스스로 했을 때 좀 기억에 남았던 것들은 어, 이제 중심적인 거는 생기부를 통해서 적고 그렇게 부가적인 거는 안 써 있는 것도 이제 갖고 와서 서로 연결 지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저는 O를 드렸습니다.
음. 음. 네, 오늘 이제 쭉 계속해서 멘토들하고 이야기를 나눌 텐데요. 제가 먼저 조금 이야기를 드리면, 우리 멘토들이 어쨌든 뭐 학생부 종합 전형이든 입학 사정관제든 여러분들이 이제 수시를 준비하면서 자기소개서를 작성했던 경험들을 교-, 공유하는 시간인데요. 이거는 정말 우리 멘토들의 개인적인 경험이기도 하고 생각이라는 거를 좀 반드시 생각을, 어, 하고 여러분들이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을 자기 걸로 가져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저희가 뭐 자소서 컨설팅을 하는 전문가나 뭐 입학 사정관이 아니기 때문에, 어, 모든 게 저희, 저희가 말하는 모든 게 정답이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하지만 여러분들이 조금 자소서를 작성하면서 어려운 부분들이 있을 때 저희가, 어, 나 때는 이랬어, 어머?
어, 어, 라떼.
어,
나 때는 이랬어 라고 조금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좀 더 편할 것 같습니다.
라떼 소스.
네, 그래서 저도 여기다가 조금 첨언을 하자면, 어, 문항들이 여러 개가 있지만 뭐 어떻게 자라왔는지가 나의 꿈에 관련이 있는 내용이다. 그러면은 나의 어린 시절은 학생부에 적혀있지 않잖아요. 이런 것들은 당연히 써도 되는 거고, 그리고 일 번, 일 번인가요?
음,
학습 경험 쓰는 게.
네, 일 번입니다.
네.
학습 경험 같은 경우도 내 모든 학습 공-, 경험들이 다 학생부에 적혀있지 않잖아요.
그쵸.
그래서 모든 걸 다 적지 말라는 건 아니고, 어, 여러분들이 학교 선생님과 한번 논의를 해보시면은 뭐 교회 수상 실적이라던가 이런 것들 중에서 쓰면 안 되는 것들이 반드시 존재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확인하고 좀 서류에서 떨어지지 않게 그런 아쉬운 일이 없도록 좀 조심했으면 좋겠는 마음에 준비했던 편견 문제였습니다. 네, 그럼 마지막 편견. 네, 모든 대학, 수시 요즘엔 몇 개 넣을 수 있죠?
여섯 개
여섯 개 넣을 수 있다.
여섯 개?
넣었어요.
어, 여전히 여섯 개를 넣을 수 있군요.
여전히?
네, 저도 아직 어리거든요. 네. <laughs> 네, 모든 대학의 공통 문항은 같은 내용으로 작성해서 제출해도 된다. 네, 여섯 개의 학, 대학이 있으면 어쨌든 공통 문항은 질문이 똑같으니까 그냥 컨트롤 C, V 해서 제출해도 된다.
그렇죠.
이 부분에 대해서도 답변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같은 내용을 작성해도 제출해도 된다. 오엑스 하나 둘 셋. 오! 이번에는 똑같은 답이 나왔네요. 재밌다. 어, 왜, 네, 된다, 된다군요?
아, 예, 진서 멘토께서 정확하게 설명해 주실 겁니다.
저요?
어, 되나요?
<laughs> 어, 저는 된다고 생각을 해요.
음.
실제로 제가 경험을 했었고, 이제 저의 경험이긴 하지만, 저는 총 네 개의 이제 학, 이제 수, 학생부 종합 전형을 쓰게 됐는데, 저는 일, 이, 삼 번은 공통문항 다 똑같이 썼고요.
음.
어, 일, 이, 삼 번은 어, 아무래도 진로가 들어가면 더욱더 좋겠지만 그거를 각 학교, 각 학과마다 다 다르게 쓰는 게 정말 어려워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사 번은 이제 학과의 그런 일, 그런 자료들이 있으니까 어, 사 번 문항을 이제 학교별로 썼고 이제 일, 이, 삼 번은 공통 문항으로 똑같이 썼었던 경험이 있습니다.
네.
음, 그러면은 여기서 잠깐 우리 친구들이 아직 중학생인 친구도 있고 고일인 친구도 있고 또 고삼인 친구도 정말 다양한 연령대가 우리 집콕 멘토링을 어, 시청하고 있기 때문에 도대체 일 번, 삼 번, 사 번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게 뭔데요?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 코미 멘토가 일, 이, 삼 번 문항이 뭔지 어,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네. 일 번 문항 같은 경우에는 우리 이제 학습 경험이라고 해서 본인의 학습 경험, 뭐 공부했던 것들부터 아무튼 어떻게 공부를 했는지 이런 것들을 적는 게 일 번 문항이고요.
음.
이 번 문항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학교 생활? 여기서는 문제 내에 고등학교가 들어가기 때문에 고등학교 내에서만 적는 거예요.
음.
고등학교에서 활동했던 세 가지, 최대 세 가지를 적는 게 있습니다. 제가 최다라 그랬으니까 두 개를 적어도 되고 한 개를 적어도 상관없습니다. 마지막 세 번째는 그 뭐 어떤 활동을 하면서 갈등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. 갈등이 있을 수도 있고 협력을 했던 경험일 수도 있고, 근데 이렇듯 고등학교 생활 내에서 그 모든 자기소개서 문항을 보면 고등학교 생활 내라는 게 항상 들어가더라고요.
음.
고등학교 생활 내에서 본인이 했던 활동들 중에 갈등이라든지 협력을 했다든지 이런 것들을 적는 게 삼 번 문항을 말합니다. 그리고 사 번 문항은 이제 대학별로 각자 자율 문항이기 때문에 제가 뭐 하나 설명해 드릴 수는 없고요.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
음. 네. 감사합니다.
네.
아주 잘 설명해 주셨네요.
예, 생각지도 못한 질문이라서. 네.
<laughs> 네, 그러면은 공통문항 다 동일하게 제출을 하셨었나요? 코미 멘토도?
아, 네.
네.
저 같은 경우도 저는 이제 진로가 적었던 과나 진로가 확실하게 수학이었기 때문에 오히려 일, 이, 삼 번을 수학에 대한 아니면 수학 교육에 대한 분야로 여섯 개 대학, 사실은 뭐 열두 개 대학을 다 똑같이 적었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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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여기서 또 뭐 공통 문항은 어쨌든 내용이 비슷하기 때문에 동일하게 써서 제출하는 친구도 있고, 또 저 같은 경우는 저도 이제 자소서를 썼던 경험이 있어요, 있어요.
음.
저도 청소년기를 지나왔을 거 아니에요, 여러분.
<laughs> 그쵸, 그쵸, 그쵸.
아, 그쵸, 그쵸.
네, 네, 저도 자소서를 썼던 경험이 있어가지고 저는 그 대학을 쭉 나열하고 저는 모든 대학을 다 다르게 쓰긴 했거든요.
아,
일단 맨 처음에 초안은 공통으로 쓰고 나서 이제 대학별로 좀 분석을 했어요.
와, 진짜 쉽지 않은 건데.
그래서 대학별 뭐 인재상이랑 뭐 전형별로 다 나눠가지고 이제 그거에 맞춰서 조금씩 어, 바꿔갔던 것 같아요.
아, 아.
대학별로. 그래서 다르게 제출했던 게 있었습니다.
음.
어떻게 여러분들 자소서 관련된 편견이 조금 깨져, 깨지셨나요?
네.
다음 코너는 여러분들이 기다리셨을 자소서 작성 꿀팁 시간입니다.
와,
네, 우리 멘토들이 알려주는 꿀팁. 우리 앞에서도 질문이 진짜 많아가지고 또 꿀팁에서 하, 해야 될 얘기를 앞에서 또 많이 한 것
그쵸.
그러게요.
같아요.
그쵸.
아,
그래서 우리 또 그래도 해줄 수 있는 이야기가 있으니까 우리 멘토들이 생각하는 자기소개서 쓸 때 이거는 진짜 팁이다, 이거는 생각해서 쓰면 좋겠다 하는 것들 있으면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, 네.
이야, 앞에서 다 해놔가지고.
또 있으세요?
<laughs> 동건 멘토가.